이 유산균이 뭐 다른 유산균하고 뭔가 차이점이 있나요? 다른 점이?
네, 그게 분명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유산균하고 해서 다, 다 같은 유산균이 일단 아니, 아닙니다.
그건 요즘 그래요.
유산균은 유산균의 원료 균주에 따라서요. 일 세대, 이 세대, 삼 세대로 나뉩니다.
어, 일단 삼 세대라고 하니까 뭔가 굉장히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일 것 같은 느낌이 확 오지 않나요?
네.
일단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무조건 뭐 일 세대보다는 삼 세대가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렇지.
그럴 것 같아요.
자, 유산균 종류가 워낙 많고 연구도 다양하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삼 세대까지 올라온 거예요. 음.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. 그래서 자, 일 세대 유산균은요, 흔히 아는 요구르트, 김치, 된장, 치즈 같은 발효식품에서 이게 나온 게 일 세대.
음. 그렇죠. 우리가 먹고 자랐던 거.
그렇죠.
불가리아, 한국
어.
그렇죠.
뭐 이렇게.
근데 단점이 일 세대는요, 열에 약해.
네.
음. 금방 죽어버려. 그래서 이용을 잘 못하는 거죠. 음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세대 유산균인데, 요거는 인체에서 직접 분리한 거예요. 그게 대표적인 게 락토바실러스균, 비피더스균.
아, 비피더스균.
요게 이 세대예요. 네.
그렇구나.
네, 그리고 그 아까 연관 검색어에 그 삼 세대 유산균 나왔잖아요.
네.
이 삼 세대 유산균은요, 그 전문가들이 균을 직접 배양을 한 겁니다. 네, 그래서 임상을 통해서 우리 몸에 이롭다는 것이 이제 검증된 기능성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특히 우리 최한정 씨께서 챙겨 드신 삼 세대 유산균인 이 LGG 유산균은요, 긴 세월 동안, 아까 그 천구백팔십오 년이라고 말씀하셨죠? 긴 세월 동안 좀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된 만큼 임상 연구 논문 자료가 일천여 건에 달할 정도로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연구가 되고 사용되는 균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와. 오, 이렇게 뭐 효능이나 효과가 많이 입증이 됐으니까 어떻게 보면 뭐 굉장히 안전하고 믿음직스러운 유산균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